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여러분, 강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주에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많은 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다 주었던 네오를 뛰어넘을 네오 후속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현재 이 암호화폐 세계에서 주목할 만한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급등주 추천을 원하시는 많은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최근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이 씨피아이 쇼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했던 것은 이제 기억을 하고 계시죠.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급락은 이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의 기대감 덕분에 다시 반등하면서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점은 이제 운용자산 규모가 어마어마한 이 남방 펀드와 하베스트 펀드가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소식인데요. 중국의 주요 금융기관들이 홍콩의 자회사를 통해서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 하베스트 펀드와 남방 펀드 신청서를 제출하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보도를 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기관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반영한다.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 기대감이 몰리는 곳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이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 특히 이 중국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크게 상승했던 네오만 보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저는 이 밤중에 이 새벽이 넘어가는 시간에 이 상승을 보고 너무나 깜짝 놀랐는데, 이 상승으로 인해서 이 네오의 수익 실현, 저희 구독자분들이 또 정말 많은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이 홍콩의 ETF 출시 소식이 알려지고 나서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고, 또 중국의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퀀텀 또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 상승의 이면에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이 브리핑의 효과가 톡톡히 한 몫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 퀀텀과 네오, 현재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네오와 퀀텀에 진입하신 분들은 정말 쏠쏠하게 수익 실현을 하셨어요. 이러한 정보들을 저희 고래시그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강세는 단순히 특정 이벤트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이 중국 기관들의 코인 시장 진출이 이미 진행 중이었다는 점을 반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정보 공유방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홍콩에서는 이미 올해 일월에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ETF 출시 계획이 밝혀졌고요. 이 차이나 파워가 불고 있다. 일월 달에도 이렇게 관련 보도 소식이 나왔었죠.
홍콩의 금융서비스 회사 벤처스마트 파이낸셜 홀딩스는 올해 일 분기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또 홍콩의 규제 당국인 이 증권선물위원회는 작년부터 암호화폐 관련 ETF 신청을 받을 준비가 되었다고 발표를 하면서 긍정적인 의사를 보였죠. 홍콩은 중국 본토의 암호화폐 거래 및 채굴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과는 달리 올해 암호화폐 기업들을 환영하는 모습을 보였다. 심지어 은행들이 이들과 협력하도록 권장하기도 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중국 본토에서도 코인 시장을 다시 개방할 수 있다는 여러 정황도 포착이 되었는데요. 중국 정부가 작년에 베이징에 설립한 국가 블록체인 연구센터에서는 이 블록체인 전문가 오십만 명을 양성한다는 소식이 또 전해졌었죠. 이런 움직임을 그때만 딱 알고 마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흐름을 파악해서, 우리가 이 암호화폐 투자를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계속해서 추적을 하면서 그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어떠한 섹터가 상승을 하고 어떠한 종목이 유망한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달에는 중국의 전인대 의원은 중국 내 블록체인 인프라 개발을 가속해야 한다, 이런 주장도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최고 권력자 이 시진핑 주석은 블록체인과 에이아이가 중국 디지털 경제 발전의 핵심 기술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 중국 본토에서도 암호화폐 거래를 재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이제 높여줬는데요. 이런 흐름을 통해서 이것이 물론 완전하게 정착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제 앞으로도 지켜봐야겠지만, 이러한 흐름 속에서 기대감이 생겨나고 그로 인해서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을 계속해서 엿봐야 한다는 거죠. 지금 제가 영상에서 간단하게 추려서 말씀드리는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올려드렸던 이 브리핑입니다. 이 중국계 코인 섹터뿐만 아니라 현재 트렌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섹터에 맞춰서 종목 추천까지 매일매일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 종목 추천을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께서도 이 흐름에 맞는 급등 종목을 원하신다 그러면 저희 고래시그널 방에 입장을 해주세요. 단순하게 종목만 딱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실 수 있도록 이 남는 자료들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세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네오도 상승을 하고 퀀텀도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새 좀 비트코인이 그 전보다는 살짝 하락을 하면서 아무 종목에 다 올라탄다고 해서 이제 수익 실현이 가능한 건 아니기 때문에 다음 상승 종목 어떤 것이 있을까 제가 또 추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앞에서 추천드렸던 퀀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진행된 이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에서 플래티넘 스폰서로 참여하면서 많은 중국 투자자들의 자금 유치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 기능 도입과 에이아이 서비스 제공 소식까지 이 급등할 수 있는 호재들을 전해드렸었는데, 자, 제가 이제 앞으로 또 소개해드릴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먼저 이 홍콩 증권선물위원회는 사월 십오일까지 이 네 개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할 예정이라고 구체적인 일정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애널리스트들은 이 비트코인 ETF 승인으로 인해서 중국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이 기대된다면서 앞으로도 이 중국 코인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전망을 했는데요. 이번에 매집이 들어갈 이 코인은 자, 홍콩에서 웹쓰리 인큐베이터를 출범을 시키면서 이 웹쓰리의 성장의 수혜를 가져올 거예요. 그리고 이 아마존 웹 서비스와도 제휴를 발표를 했고요. 이렇게 미국 빅테크 기업과도 함께 성장 동력을 마련하면서 미국과 중국 양쪽의 자금을 모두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 수혜를 받을 코인, 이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고래 시그널방에 입장을 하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확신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을 직접 공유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이 고민하시고 이 재는 시간 동안에 이미 그 종목은 상승을 합니다. 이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저희 고래 시그널 링크를 전송을 해드릴게요. 입장을 하시면 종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의 시드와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이 매수와 매도까지 함께 가이드하면서 진입할 예정이니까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리고 오늘 금요일 그리고 주말이 다가옵니다. 그 다음 상승 섹터까지 제가 다 준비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이 암호화폐로 수익 실현 그리고 시드를 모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서 자세한 이야기 확인하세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세계 시장에서 큰 상승세를 탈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코인 계속해서 수익 실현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